오늘은 조금 특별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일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이제 십사 개월 정도 됐는데 누군가에게는 겨우라는 수치일 수도 있지만 저에게는 굉장히 감사한 숫자인 구독자가 육천 명이 되었습니다. 무려 육천 분이나 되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요즘 너무 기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지만 그거를 표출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죄송스럽기도 하고 어, 또 이렇게 구독을 많이 해주시는데 저도 뭔가 보답을 해야겠다, 말로만 아닌 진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뭔가 좀 조그만한 선물을 준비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소소한 선물은 뭐냐, 이 이벤트가 반응이 좋으면 앞으로 자주 할 예정이고요. 제가 지금까지 구독자 할인을 얻은 업체들을 상대로 하나씩 소개를 다시 해드리면서 제가 미리 결제를 하고 여행자분들은 편안하게 와서 서비스를 받는 그런 이벤트를 좀 해볼까 해요. 모든 분들에게 혜택을 드리고 싶지만 또 그러기엔 제가 지금 자금력이 너무 딸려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제 영상에 적지 않게 나왔던 업체예요. 피부 관리해주는 순스파라는 곳인데요. 자, 이 순스파는 스파지만 마사지를 하는 곳이 아니고요, 피부 관리 전문점입니다. 그래서 저도 예전에 몇 번 받아보고 지인들이 올 때마다 한 번씩 소개해주는 곳이에요. 단순히 피부가 좋아진다를 떠나서 그냥 이 케어를 받는 그 시간도 굉장히 힐링되는 시간이고, 이 피부의 차이점이 극명하게 드러나는, 어 뭔가 피부가 좋아진 것 같은데? 구글 리뷰를 찾아보셔도 되고요. 제가 저번에 올린 영상의 댓글들을 보시면 다녀오신 분들이 백이면 백 모두 만족하셨던 업체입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에 육천 명 구독자 기념 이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제가 이 순스파에 열 명, 딱 열 명분의 가격을 지불할 거예요. 그리고 구독을 하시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서 제가 추첨을 통해 열 분을 뽑을 거고요. 최대 이 인입니다. 그러니까 다섯 팀까지 가능한 거예요. 아무튼 총 열 분, 총 열 분의 가격을 제가 미리 지불할 겁니다. 그래서 다낭 여행 오셨으면 편하게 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예요. 겨우 열 명이지만 제가 이런 이벤트를 앞으로 꾸준히 해볼 예정입니다. 제 영상의 이벤트를 업체한테 그냥 마냥 도와달라고 하기에는 좀 제가 그렇고, 제 돈 써서 구독자님 분들에게 혜택을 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이런 이벤트를 생각했고요. 그 이벤트에 관한 참여 방법과 추천 방법, 그리고 디테일한 나머지 정보들은 제 지인이 같이 왔어요. 지인이 지금 피부관리를 받을 겁니다. 피부관리 받는 걸 먼저 보여드리고 그 뒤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한시장 뒤쪽에 있는 순스파라는 곳입니다.
순스파 실내는 요런 느낌이에요. 앞에 사장님이 앉아 계시고 굉장히 깔끔하고 아담한 곳입니다. 위층에는 왁싱, 제모, 샴푸를 진행하는 곳이고요. 밑에는 피부 관리를 하는 곳입니다. 친한 현지인 친구 타오가 제 지인의 피부를 관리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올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사실 피부 관리 기계에 대해서 전 잘 모릅니다. 저보다 잘 아시는 분들 있겠죠. 근데 요런 기계가 있고요. 뭔가 상당히 많아요. 요런 기계로 관리를 진행하고요. 뒤에도 뭔가 화장품들이 엄청 많아요. 피부 관리하는 곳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원래 제가 피부 관리를 받고 싶었지만 <laughs> 제가 받으면서 찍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인한테 부탁을 했고요. 지인의 피부 관리가 끝나면 제가 하던 이야기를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순스파 이 층입니다. 이렇게 베드가 세 개가 있고요. 첫 번째 베드는 샴푸를 하는 곳, 두 번째랑 세 번째는 제모를 하는 베드입니다. 이게 제모하는 기계인데 절대 안 아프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요런 기계를 통해서 제모를 하나 봐요. 사장님께서 제모 진짜 하나도 안 아프다고 <laughs> 말씀을 해주시네요. 혹시나 다낭에서 제모가 필요하신 분들은 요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 소소한 이벤트는요, 이 순스파를 시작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제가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마사지를 받는 스파도 생각하고 있고요. 한국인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가게를 가면은 대부분 저보다 형님이세요. 그럼 형님, 동생 이런 사이가 되면서 밥 좀 얻어 먹는다는 개념으로 좀 협찬도 받고 좀 그러는데, 보통 현지 사장님이 계시는 업체는 제가 돈을 모두 지불합니다. 할인도 안 받아요. 저희 구독자님들 할인해주세요 라고 말은 하고 저는 막상 할인을 받지 않습니다. 모든 이벤트는 제가 다 지불하는 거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오셔서 편하게 받으시고요. 자, 이 열 분 제가 어떻게 뽑을 거냐? 먼저 제 유튜브 구독해 주셔야겠죠. 구독해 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래서 요 영상에는 좀 중복 댓글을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많이 헷갈릴 수 있거든요. 중복 댓글 말고 하고 싶은 말씀 해주시고 밑에 그냥 어, 참여하고 싶다라고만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지인 뺄 겁니다. 제가 냉정하게 말해서 제가 나중에 추첨을 할 때 제 진짜 실친들, 진짜 제가 알고 있는 지인들은 모두 제외시킬 거예요. 추첨할 때 그런 분이 뜨면은 제가 다시 할 겁니다. 그 인터넷에 보니까 댓글 다신 분들을 조합해서 이렇게 추첨 돌리는 기계가 있더라고요. 그거를 제가 라이브로 추첨을 해볼 거고요. 추첨은 일주일 동안 영상을 올려놓고 일주일 뒤에 제가 추첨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지금이 팔월 달이잖아요. 구월 마지막 날까지 다낭 여행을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추첨을 해볼 거고요. 어, 나는 시월 달에 가는데 그 뒤에 가는데 하시는 분들도 여기는 원체 저렴하고 또 다낭이지 구독자님들은 할인이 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오셔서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이벤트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또 할 거예요. 이 이벤트가 끝나고 칠천 명이 되면 또 다른 업체를 가서 또 이런 비슷한 이벤트를 하고 계속 해 나가면서 다낭 여행 오신 분들에게 사소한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 이벤트를 계속 진행할 겁니다. 칠천 명, 팔천 명, 구천 명. 그리고 그냥 당첨됐다고 오시면 안 됩니다. 저도 모르게 와서 당첨됐다고 이렇게 또 받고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진짜 당첨되신 분들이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따로 이거는 게시판에 글을 남길 거예요. 추첨을 하고 당첨자들을 적어놓은 게시판 글에 언제 가실지 다시 날짜, 시간 적어주시면 제가 직접 예약을 할 겁니다. 그럼 가게와의 뭐 문제 생길 것도 없고요. 더 여기서 잘 챙겨드릴 거예요. 영상이 올라가면 댓글, 그리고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참여 원함이라고 적어주세요. 그럼 추첨 때 참여 원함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제외를 시킬 거예요. 아, 아직 여행 기간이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고 다시 할 거고요. 딱 뽑았을 때 댓글에 참여 원함이라고 적혀 있다면 제가 그분은 딱 당첨자로 뽑을 겁니다. 그래서 하고 싶으신 말씀, 참여 원함, 그리고 대략적인 여행 날짜, 월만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구월 마지막 날까지 다낭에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벤트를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일주일 뒤, 정확히 일주일 뒤에 추첨 라이브를 할 겁니다. 꼭 라이브를 안 보셔도 돼요. 제가 추첨을 해서 따로 게시판에 적어 놓을 거예요. 누구누구 당첨되셨다. 그러면은 거기다가 언제 몇 시에 받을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직접 다이렉트로 이 업체에 예약을 해드리는 이벤트입니다. 아무튼 요런 소소한 이벤트고요. 어, 당첨되신 분들은 기분 좋게, 또 당첨 안 되신 분들은 또 요런 데도 있으니까 할인받고 한번 이용해 보셔라. 약간 요런 느낌으로 이벤트를 계속 진행할 거고요. 뭐 이거는 남자들보다는 여자분들이 좀 좋아하실 만한 컨텐츠 같고, 남자인 저도 여기서 피부관리 한번 받으면 정말 기분 좋습니다. 피부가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한 번만 받아도 진짜 좋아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확 듭니다. 그리고 제가 결제한 메뉴는 딥 클린 케어라는 메뉴인데 다른 걸 받고 싶다 하시면 차액만 결제해 주시면 돼요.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또 한 가지, 음, 여기는 지금 제 친한 현지인 친구인 타오가 일하고 있고 사장님 딱 두 분이서 일을 하십니다. 직원을 더 뽑는다고 하는데 지금 만족스러운 직원이 없대요. 그러니까 사장님이 욕심이 많으세요. 아, 너무 꼼꼼하지 못하고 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완벽한 직원을 찾다 보니까 지금 제 친구인 타오 빼고는 다 면접에서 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한 타임에 두 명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한 팀에 최대 두 명까지 지원을 해드릴 거고, 만약에 더 많은 인원이 온다, 나머지는 결제를 하고 이용하시면 돼요. 물론 할인 받으시고요. 근데 최대 한 타임에 두 명, 보통 케어가 한 시간 정도 진행됩니다. 만약에 넷이서 오시면 두 명 받으시고 끝나면 두 명 받으시고 이렇게 진행이 돼야 돼요. 그럼 한 시간 동안 두 분은 뭐 하시냐? 그러면 옆에 카페 가셔서 좀 편안하게 맛있는 에그커피 한 잔 드시면서 <laughs> 휴식을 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드릴 말씀은요, 어, 제가 무료라고 했지만 관리가 끝나고 한 오만 동 정도만, 이거는 제가 얘기를 안 했거든요. 근데 오만 동 정도만 딱 이렇게 손에 쥐어주시면은 제가 좀 체면이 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친구들도 기분 좋겠지만 저도 체면이 조금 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다 낼게요. 딱 오만 동만 준비해 주셔서 관리해 주신 분한테 딱 쥐어드리면은 굉장히 어, 젠틀한 한국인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혹시나 해서 보여드립니다. 여기 사장님은 피부관리 관련해서 라이센스를 분명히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전문적으로 하는 곳이에요. 다섯 개의 메뉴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영향 없이 받을 수 있는 게 이 deep clean skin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다음 디톡스는 피지 제거가 좀 들어가서 따끔따끔하답니다. 초반에 조금만, 한 오 분 정도. 이거는 그냥 only 여드름 제거하는 메뉴고요. 밑에는 코 피지 제거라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가격이 옆에 없죠? 요 위에 메뉴에서 추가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결제한 금액은 요거고요. 물론 사장님한테 부탁해서 이 열 명 회원권 같은 걸로 제가 결제를 할 겁니다. 디톡스 씨오투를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오만 동만 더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가격 측정이 되고요. 금액은 제가 현찰로 지금 바로 다 드릴 겁니다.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인의 피부관리가 끝났는데요. <laughs> 유일한 단점이 피부관리를 받으면 머리가 개판이 됩니다. <laughs> 어, 요거 하고 샴푸를 받으면 되겠구나.
아, 그럼 되겠다.
아, 그래서 샴푸가 있는 거구나. 안녕. 제가 순스파를 올 때마다 가는 카페가 있어요. 바로 여기 옆에 카페 대준입니다. 여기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세트예요. 제가 순스파 올 때마다 무조건 들리는 카페입니다. 에그커피 한 잔 마시러요. 자, 실내 분위기부터 참 아담하고 귀여운 카페고요. 저 안에 사람이 많아서 저희는 요 밖에서 커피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대주 카페 오랜만에 왔는데 에그커피 주문했습니다. 근데 와, 데코가 추가됐네요. 원래 이 정도 데코는 없었던 것 같은데. 제가 다낭에서 가장 좋아하는 에그커피입니다. 위에가 약간 커스터드 느낌의 거품이거든요. 정말 맛있습니다.
어, 맛은 여전하네요. 어때, 맛있지?
맛있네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도 이제 이런 얼굴을 케어해주는 건 또 처음이라 뭔가 좋다 안 좋다라고 제가 감히 평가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가 받은 건 기본 케어인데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어, 수분감이 많이 느껴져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 이벤트 끝나면 다음 이벤트, 그 다음 이벤트 계속 이어서 갈 테니까요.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은 이 커피 마저 마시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